아, 예, 제임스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예.
예, 저 보여요? 저를 한번 보세요. 저 목소리 들리는데, 아까, 네, 형체만 보여요.
예, 이 형체만 보여. 예, 예.
근데 이제, 예, 밑에만 보여요.
이 밑에만 보이네. 예, 예,
어, 원래 이제 당뇨로 이제 시력을 8년 전에 잃으셨잖아요.
예, 예,
그래갖고 이제 7년 전에는 완전히 안 보이시고, 이제 불빛, 그러니까 어둡고, 이제 환하고 그것만 약간 차이만 느끼신다 그랬잖아요.
예, 예, 예,
저희 병원에 지난주 금요일 날 5번 치료하시고, 이제 어떻게 바뀌었어요?
예.
지난주 금요일 날.
아, 그때 저녁 시간인데 여기서 침이 보이더라고, 눈에.
예.
예, 예.
아, 눈에 놓은 침이?
눈에 침이 하나 보였어요. 그래서 내가 이 흔들어 보니까, 아, 이 진짜 흔들려.
네. 어,
그래서 아, 이게 참 신기하다 이러는데 아가씨 와서 왜 그래? 그래서 이게 검은 게 침이 보인다고.
어허,
아, 그러고 나갔는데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탁자가 있더라고. 예, 저 로비에.
어, 네네,
아, 그래서 지금까지 부닥쳐본 일이 없는데 가니까 탁자가 있고 허연 게 하나, 둘, 세 개가 보였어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그냥 만져보니까 하나는 책이고 탁자 만져봤어요.
어, 어.
아, 그날 처음으로 탁자를 봤네.
아하하하, 네, 그럼 이제 희망이 생긴 거네요, 그죠?
<laughs> 예, 예. 아, 그래 말입니다.
네, 예,
아니, 그리고 항상 이 검했거든요.
네네,
이쪽은 아직도 안 보이지만 이쪽은 검었어.
어,
이게 시커먼해. 예.
예,
근데 시커먼 게 안 보여, 이제 없어지고 환한 것만 보여.
예, 오, 형광등 보시네?
예, 형광등 있네. 예, 예.
<laughs> 그동안에, 오, 예, 하나.
환해. 형광등이 하나뿐이 없어요. 예, 예.
오, 야, 그럼 아직 사모님 얼굴 안 보여요?
우리 집사람은 <laughs> 형태만 보여, 형태만.
<laughs> 형태 안 보여?
예.
야,
내 손은 내 거니까 보이는가 봐요. 내 거는 이제 손톱도 거의 보여, 이렇게 보니까.
어, 그럼 또 금요일보다 좀 변화가 있네, 그래도?
예. 그러니까 여기 오면 맞고 나면 <laughs> 잘 보여.
어,
근데 또 며칠 되면 또 허연 것만 보여.
아, 음. 아, 그래도 점점 나아지는 거잖아요.
예, 그게 나아지는 건가? 예, 예.
네네. 그래갖고 이제, 오, 예.
어쨌든 안 보이던 것들이 보여요. 예,
그럼 이제 한번 더 해보자고요.
예,
그래갖고 10번, 20번, 30번, 3달 만에 이제 어떤 변화가 있는지.
예, 예. 아, 이거 진짜 이거.
아,
아니, 이렇게 좋은 거면 진작에 왔어야 되는데, 엉뚱한데, 뭐 약 먹고, 뭐, 진맥하고 이런 데만 다니다 보니까, 사실, 경제가 말이 아니다.
네. 네. 네, 아, 예, 예, 알고 있습니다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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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네, 네. 하여튼 침뜸은 싸고 경비도 안 들고, 네, 네. 하여간에 그러면 다음에 한번 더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.
예, 한 번 더 해.
아, 네.
아, 이렇게, 여긴 잘 보여, 여기가.
어, 아,
아, 여긴 잘 보이고, 여기까지 봐요. 여기까지 이렇게.
보이고 손가락이,
근데 이 위에가 잘 안 보이네. 여기는 안 보이네. 여기는 안 보여.
어, 거기는 이제 다음번에 보일 거예요.
예, 예.
네.
아, 여기가 잘 보여요. 여기.
밑으로, 눈 밑으로.
예. 아, 이런 일이 있어요. <laughs> 예.
아, 예, 정말 다행입니다. 네, 하여튼
아니, 한 2, 3개월 하면은 확 좋아지겠어요. 예.
좋아지겠죠?
아니, 믿음이 생겨, 첫째. 예.
네, 하여튼 이 침이 효과도 있지만 뜸이 그래도 좋은 것 같죠?
예.
뜸이.
뜸하고 여기에 침 맞아본 건 사실 처음이에요.
아, 눈 있는데, 어,
예, 예. 딴 데서 이 손하고 다리는 많이 했는데, 그 얼굴은 처음 해봤어요.
음, 네. 알겠습니다. 하여튼간에 우리가 꾸준히 한번 해보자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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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신기해.
또, 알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네, 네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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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고맙습니다.
하여튼 계속 우리 킵고잉 해보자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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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예.